찬송가 이백오십 장 드리심으로 시월 십이일 월요일 매일 감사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벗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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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시월 달에는 한마음 연합 예배가 있고요. 십일월 달에는 추수감사절 예배가 있습니다. 보통 한마음 연합 예배와 추수감사 예배를 준비하면서 특별 새벽 기도를 우리가 늘 행하였는데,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새벽기도 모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어서 이번에 매일 감사 예배, 매일 감사 영상 예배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지금 계획으로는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셋째 주일까지 매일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정해진 시간에 그 영상을 보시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래서 한마음 연합 예배를 우리가 준비하고, 그리고 또한 추수감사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매일 감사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정해진 시간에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복된 믿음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있죠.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먼저 유산을 상속받고 먼 타국에 가서 그 모든 재산을 다 방탕하게 허비하고 맙니다. 이제는 돈이 없어서 돼지와 함께 살면서 돼지가 먹는 음식을 먹었지만 큰 흉년을 맞이하여 그마저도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게 되었을 때 정말 비참한 삶 속에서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어지죠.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은데, 그러나 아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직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는 무엇일까요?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아버지가 나를 용서해 주실까라고 하는 질문이겠죠. 둘째 아들은 이 질문에 대하여 답을 얻지 못했지만 여기서 사는 것보다 아버지 집에서 종으로 사는 것이 훨씬 낫겠다 싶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근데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어요. 아버지가 이 탕자는 아버지를 버리고 떠난 그 순간부터 아버지는 어땠냐로 말하면 마을 동근역에서 그 아들을 기다렸던 것이 아버지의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기다림은 사랑이고 사랑은 용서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들의 오랜 방황만큼이나 아버지의 오랜 기다림에 사랑이 있었는데 이 탕자는 아버지의 그 마음을 몰랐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탕자는 아버지께 돌아온 것으로서 모든 것을 회복받을 수 있었어요. 절망은 생명으로, 수치는 영광으로, 배고픔은 배부름으로, 그리고 또한 어둠은 빛으로 회복되어지는 기적을 맛보게 되어지죠. 단순히 종으로서 회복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들로서 당당하게 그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아버지의 사랑은 포기가 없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정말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되 자신의 외아들마저도 아낌없이 내어놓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의 마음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떠한 말씀일까요? 내가 떳떳하고 자랑스러울 때도 나의 사랑스러운 아들이었지만 너가 실수하고 빈 바구니만 들고 있을 때도 치명적인 죄를 지어 너가 정말 흔들릴 때도 분명한 것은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의 마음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아버지의 그 사랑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어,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해 주셨는데, 근데 문제는 창조받은 우리는 아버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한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일단 확실한 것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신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인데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면 내 성격과 기질, 또한 나의 상처와 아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누구시냐라고 말하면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마음이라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이냐라고 말하면 마태복음에 보면 나의 모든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의 문을 열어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떠한 말씀이냐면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회복을 얻을 수 있었는데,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열어 우리에게 보이셔야만 우리는 아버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매일 감사 예배를 이번에 드리게 되었는데, 이번 매일 감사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알아가는 복된 시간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주시냐라고 말하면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요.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떠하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죠. 이번 매일 감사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하여 탕자가 아버지 품에 돌아와 완전한 회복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가을 주님의 정말 마음을 알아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길 기도하면서 오늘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마음을 알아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가는 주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